변산반도 국립공원 방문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내변산에 있는 직소폭포 가는 길을 답사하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은 지금 내변산 탐방로 주차장에서 주차하고 서쪽 방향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변산반도 국립공원 간판을 보면서 직진하게 되면 직소폭포로 가는 길이고 좌측 다리가 보이는데 이쪽으로 가면 인장바위, 세봉, 관음봉, 내수사로 가는 길이고 또 하나는 인장바위, 와룡소, 굴바위, 우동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직진해서 직소폭포에 가장 많은 명소들이 즐비합니다. 그래서 그 각각의 명소들을 탐방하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삼거리에서 좌측 길로 출발하겠습니다. 이 좌측 길에는 대나무 숲이 있는데 우측으로 와서 자생식물 관찰원과 화단으로 조성된 야외 그 봄꽃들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봄 소식을 만끽하면서 아직 그 만발하지 않은 봉우리와 함께 연못에 있는 그 또 식물들도 수생식물들이 지금 활발하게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이런 중간중간에 벤치도 있고 이 골목이 직진하는 길이 두 개인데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왼쪽에서 직진했던 길과 만나게 되죠. 여기에서 조금 가다 보면 이와 같이 지금 오른쪽에 분지가 상당히 넓은 노란 색깔이 보이는데 유채 꽃밭입니다. 아직은 이게 시기가 일러서 그런지 만발한 유채꽃은 볼 수 없네요. 그리고 산중턱에 연두색 옷을 입고 있는 자연의 숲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화장실을 지나서 바로 옆에 삼거리가 보이는데 이 삼거리는 처음에 오른쪽 길로 직진했을 때 지금 저는 왼쪽 길을 택했습니다. 이 두 길이 합류하는 지점이니까 어느 길로 왔던 갈 때 올 때 번갈아서 가게 되면은 양쪽을 다 보겠죠. 그리고 직진하면 이제 직소폭포고 오른쪽에도 이어진 분지가 꽤 넓은 곳이 있는데 이곳에 6.25 전까지만 해도 아주 큰 실상사 절터가 있었는데 지금은 복원 중으로 지금 현재 그 보이고 있는 이 천왕봉 밑에 있는 이 사찰은 이 미륵전으로 지금 아직 완성된 곳이 아니죠. 미륵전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진하면 직소폭포, 왼쪽으로 왔던 길을 카메라를 돌려서 되돌려 보겠습니다. 그럼 처음 입구에서 잘 안 보이던 인장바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다리를 지나자마자 자생식물 공원을, 여기는 좀 규모가 큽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주등산로가 있는데 여기서는 오른쪽 냇길로 해서 지금 가다 보면 봉래구곡이라는 명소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길을 선택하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잠시 후에 이제 그 주 등산로도 보이면서 이 계곡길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이 상사화 잎을 볼 수가 있고, 왼쪽 대각선으로 주 등산로고 오른쪽 밑으로 이 길은 바로 봉래구곡이라는 이 물길을 한번 살펴보세요. 이 밑에도 암벽인데 얼마나 많은 세월을 흘러서 이 물이 수로를 만들었어요. 돌을 쪼개고 파내고, 그리고 이 옛날 사람들, 그러니까 선조들이 풍류를 즐기면서 아마 이 넓은 그 마당바위 같이 넓은 편편한 바위인데 이 돌에 음각으로 지금 글을 새겨놓았는데, 지금 이 글이 지금 첫자가 봉래 구 곡이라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 한자가 길이가 크기가 1m 50 정도는 돼요. 그리고 옆에 작은 글씨로 소금강이라는 글자가 보이는데, 국내 소금강이라는 데가 여러 곳이 있죠. 이 내변산에도 소금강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 등산로와 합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다 보면은 첫 번째, 두 번째 다리는 설명을 했고, 이게 지금 세 번째 다리를 건너기 위해서 미선나무 다리를 건너게 됩니다. 그리고 다리를 건너면 이 바닥재가 아주 그 쿠션이 좋아요. 지금 이 전체 산에 거의 난코스, 오르막길이나 계단에도 이런 그 바닥재를 깔아서 등산로가 잘 닦여진 곳입니다. 직소폭포 가는데도 길은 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전방에 지금 보이고 있는 안내판이 지금 자기가 이 탐방로 안내 길을 보면 현 위치 또 목표 지점의 거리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으니까 살펴보는 것도 재미가 솔솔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의 탑은 이 변산반도 국립공원에 이제 승인할 때 애쓴 사람들의 흔적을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삼거리 오른쪽에는 이 월명암을 가는 곳이기도 하지만 이쪽으로 오기 위해서는 이 저 밑에 월명암 오기 전에 남여치라는 주차장에 차를 두고 여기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합류해서 지금 네 번째 직소보라는 다리를 건너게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좀 오르막길이에요. 그리고 오르막길이라고 해도 그렇게 험하지 않고 잘 닦여진 이 계단식 길을 올라가면 직소보가 보이고 보 위에는 이제 직소호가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길이 험한 곳은 데크로 잘 시설물이 만들어져서 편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 전망대를 만들어 놓은 곳인데, 이 전망대가 사실은 포토라인처럼 여러 휴대폰을 휴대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사람들이 동시에 전망 좋은 곳을, 그리고 이 호수를 길게 끝에 지점에서 보면 오른쪽에 그 변에 그 길이 보이는데 그 수변로가 등산로입니다. 그리고 산봉우리는 제일로 높은 곳이 관음봉입니다. 그리고 이 직소호를 지나자마자 첫 번째 이 명물이 선녀탕이라는 곳인데, 지금은 물이 이 직소호가 만수가 되니까 여기까지 물이 수면으로 차 있어요. 물이 빠지면 이 소가 6개가 탕처럼 보입니다. 여기서 100m쯤을 이제 등산로로 가다 보면 또 샛길로 이제 접어든 곳이 바로 이제 그 분옥담이라는, 여기는 더 깊은 넓은 소가 하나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2단 폭포가 짧게 보이는데 이거는 밑에서 본 거고, 여기서 100m쯤 올라가면 전망대가 보입니다. 그 전망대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분옥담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서는 안 보였었던 이 분옥담입니다. 그리고 이 분옥담 위쪽으로 점점 이제 카메라가 올라가다 보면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직소폭포가 보이는데 이 직소폭포는 한 100m쯤 떨어져 있는 위치라 작게 보이는데 밑에 샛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샛길을 지나서 바로 직소폭포 밑에서 근접 촬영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 가까이서 본 폭포가 물이 상당히 이 정도면은 보통이고 장마철에는 엄청난 수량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여기까지 감사합니다.